팔월에 캐시우드의 Ark Invest에서 매수한 스팩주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합병 후 시가총액, 현재 매출, lockup 해제일 세 가지를 중심으로 단기적인 주가의 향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SRNG 스팩입니다. 스킬즈와 드래프트킹즈를 성공적으로 상장시켰었던 해리 슬로언의 스팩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이 바이오 파운드리인 Ginkgo 바이오웍스와 합병 확정이 난 상태입니다. Ginkgo 바이오웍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직접 유기체를 설계해서 생산을 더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하는 바이오 파운드리입니다. 백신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대규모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어서 이번에 모더나 백신의 대량 생산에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가 일 billion 달러나 투자하기도 해서 큰 화제가 됐던 기업입니다. 스팩 합병 후 지분 구성은 현재 스팩 주주들이 십 퍼센트, Ginkgo가 팔십사 퍼센트를 구성하게 됩니다. 회사 보유분이 팔십사 퍼센트나 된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회사가 이미 투자를 많이 받아서 기존 투자자 비율이 높기 때문에 Ginkgo가 실제 소유하는 지분의 비율은 그리 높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합병 후 시가총액은 십오 billion 달러로 발표되었지만 현재 스팩 주식의 시가총액을 고려하면 최대 이십이 billion 달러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아크인베스트에서 칠백칠십오 million 달러를 파이프 투자하였고 추가적으로 스팩 주식도 꽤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lockup은 합병 완료 후 백팔십 일간 적용되며 이후 주가 십이 점 오 달러를 기준으로 이 점 오 달러가 상승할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씩 lockup 물량이 해제되게 됩니다. 이미 백오십 million 달러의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이고 장기적으로 어마어마한 규모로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당장 현재를 기준으로 보면 매출이 백오십 million 달러인데 시가총액이 이십 billion이라는 건 고평가로 보입니다. 화이자가 시총이 열두 배 정도 되는데 올해 예상 매출이 칠십에서 팔십 billion 정도이거든요. Ginkgo가 특별한 특허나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의 전반적인 multiple 대비 과한 valuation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ACIC 스팩입니다. 드론 택시, 소형 항공기 등으로 익숙한 유에이엠 분야의 아처와 합병 확정이 난 상태입니다. 아처라는 회사의 특징이 이천이십사 년에 최초 열 대의 비행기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전까지 매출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발표 자료에서는 유에이엠 시장 규모가 커지는 점과 기업의 청사진을 제시하면서 굉장히 valuation을 스스로 높게 자평하고 있던데 이 정도면 제 생각에 비즈니스 모델을 살펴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지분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팩 주주에게 십팔 점 오 퍼센트나 지분을 주는 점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합병 후 시가총액은 발표상 삼 점 칠오 billion 달러 정도인데 이번 스팩은 별로 흥행하지 못해서 현재 ACIC 시가총액을 고려하면 삼 점 삼 billion 정도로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ockup은 구십 거래일 후 삼십 거래일 중에서 이십 거래일 이상 십이 달러 이상에서 거래되면 해제됩니다. 유에이엠 분야가 에이알케이엑스 이티에프 상장 전까지 valuation으로는 피크를 찍었었고 시장의 multiple을 자꾸 점점 낮추는 추세입니다. 아처가 삼 billion이 넘는 회사라면 합병 완료 후에 주가가 많이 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DYNS 스팩입니다. 특이하게도 아직 합병 대상이 확정되지 않았는데 벌써 아크에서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이백 million 규모니까 합병하려는 회사 규모는 이 billion 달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스팩 컴퍼니가 상장하자마자 바로 에이알케이지에 편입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럼 스팩 컴퍼니의 리더십을 확인을 해봐야겠죠. 모더나의 공동 창립자였던 로버트 랭어 박사가 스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기도 하고 이 billion 정도의 회사를 찾는다면 제 예상에는 유전공학 쪽의 바이오테크 기업 합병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PFR 스팩입니다. 금속 쓰리디 프린팅 기업 벨로 쓰리디와 합병 확정이 난 상태입니다. 리서치를 해보니 굉장히 화려한 기업이더라고요. 스페이스X의 공급업체이자 직접 투자를 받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연평균 성장률을 구십이 퍼센트로 제시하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금속 쓰리디 프린팅 분야가 우주, 항공, 에너지, 차량, 반도체 등등 확장성이 굉장히 높은 분야라고 합니다. 금속 쓰리디 프린팅 기업 중에서 가장 먼저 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업으로 기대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당한 잠재성 대비 현재 매출은 이십육 million 달러 정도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겠고요. 합병 완료 후 구성 비율은 스팩 주주에게 십육 점 오 퍼센트나 돌아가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다만 스폰서가 사 점 일 퍼센트로 지분을 너무 많이 가져간다는 생각도 듭니다. 합병 후 시가총액이 발표상은 일 점 육 billion 정도인데 지금 스팩 컴퍼니 시총과 발행 주식 수를 고려하면 최대 이 점 육 billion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ockup은 백팔십 일 후 주식 발행량 십 퍼센트가 십이 점 오 달러에 오십 퍼센트, 십오 달러에 오십 퍼센트 해제됩니다. 기술력, 잠재력은 굉장한 회사 같습니다. 투자자 그리고 협력하는 업체들도 big name들이고요. 다만 쓰리디 프린팅이라는 것이 우주산업의 성숙과 필연적으로 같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주산업이 충분히 성숙하고 난 뒤에야 주가 상승이 따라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차라리 에이알케이엑스를 매수해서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으로 KVSB 스팩으로 지역 커뮤니티 플랫폼 넥스트도어와 합병 예정입니다.
넥스트도어는 hyper local을 지향하는 플랫폼입니다. 가입을 신청하면 우편으로 가입 코드를 발송해주고 그걸 입력하면 해당 지역 커뮤니티에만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은 네이버 카페, 당근마켓, 알바몬, 네이버 리뷰, 소모임, 인터넷 광고 등을 합친 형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리더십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전 스퀘어 씨에프오 출신 씨이오를 포함해서 소셜미디어와 인터넷 산업 쪽에서 잔뼈가 굵은 인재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매출 성장은 견고한 편입니다. 아이알 자료를 보면 순유입되는 유저도 많고 플랫폼에 머무르는 유저 수도 꾸준해서 긍정적인 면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광고비로 엄청나게 지출을 늘리고 있습니다. 매출이 성장하는데도 불구하고 순손실은 계속 확대되고 있는 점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큰 돈을 투입해서 제대로 승부를 보려고 스팩 상장을 하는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합병 후 스팩 주주는 구 점 칠 퍼센트를 가져가게 되고요. 합병 후 시가총액은 발표상 삼 점 오 billion 정도인데 현재 스팩 컴퍼니의 시가총액과 발행 주식 수를 고려하면 최대 오 점 삼 billion까지도 갈 것 같습니다. 아무리 플랫폼 기업이라지만 역시 굉장한 고평가입니다. lockup은 백오십 일 후 삼십 거래일 중에서 이십 거래일 이상 십이 달러 이상에서 거래되면 해제됩니다. 백이십삼 billion 매출에 시총 사 점 삼 billion 기업이다. 이 부분 역시 부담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다만 저는 플랫폼 기업으로서 확장성은 엄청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기만 잘 맞으면 작년 인터넷 광고 기업이나 소셜미디어 기업들이 엄청나게 성장했던 것처럼 말 그대로 떡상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성장주 multiple을 낮게 쳐주는 장세가 계속되면 일단 합병 이후 주가 하락이 예상되고 매출 성장이 조금이라도 지지부진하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 불, 육 불 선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매수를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팔월에 캐시우드가 매수한 스팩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양질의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